부에노스아이레스 도착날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비가 옵니다. 날씨 때문에 자전거도 못타고 아직 환전도 못해서 대중교통도 탈 수가 없습니다. 은행이 보이길래 일단 들어는 왔습니다.
No, buen día.
아, excuse me. Can I change money?
¿Cómo estás? No. ¿Tenés cuenta acá?
No?
Sí, pero ¿tenés cuenta en el banco?
예.
A ver.
Currency. I want currency. No?
Dólares. ¿Dólares o euros?
I want money exchange.
Por eso, nosotros manejamos solamente.
I don't speak Spanish.
Eh, y bueno, por eso, no.
Yeah.
In- I don't speak English.
No? I no, no.
No, tenés que tener cuenta.
Dollar? Dollar? No, no change?
Tenés que tener cuenta en el banco, ser cliente del banco.
Don't라고 잘못 말해서 오해가 생긴 걸까요?
No change?
그 나라에선 그 나라 언어를 써야 됩니다. 카드 대 환영. 환전소까지 삼 킬로미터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무작정 걸었습니다. 환전하고 현지인들 많은 식당을 찾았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음식 가지수가 상당히 많고요. 솔직히 한국에 있는 대부분의 한식 뷔페보다 낫습니다. 계산은 무게를 달아서 합니다.
삼천 원.
교통카드 충전하려고 하는데요. 이 카드를 subte라고 부르고 버스도 탈 수 있습니다. 지하철 요금은 거리에 상관없이 칠 점 오 페소니까 우리 돈으로 이백 원 정도 하고요. 버스는 육 페소로 시작해 거리에 따라 최대 십 페소까지 나옵니다. 요금 충전하는 법을 모르겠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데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아, 충전하는 사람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다시 시도합니다. 화면도 눌러보고 카드도 올려보고 별짓 다 해봐도 안됩니다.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충전 방법은 수베라고 써있는 곳에 카드 올리고 원하는 만큼 금액 넣으면 끝납니다. 너무 쉽습니다. 도서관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었습니다. 제 카드는 왜 빨간불이 들어옵니까? 지갑 안 신용카드 때문이었습니다.
엘 아테네오 서점에 도착했습니다. 엘 아테네오 서점은 오페라 극장이었는데 서점으로 개조한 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서점 중 하나로 꼽히는 곳이 되었고요. 천구백십이 년에 서점이 되어 백 년 넘게 이곳 시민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공간이 되었고 관광객들도 꼭 찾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무대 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커피숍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조금 시끄러운 편입니다. 지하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여기는 영화, 음악, 어린이들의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 층인데요. 삼 층과 함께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라는데 서서 읽어야 합니다. 삼 층까지 훑어보고 한식당을 찾아 이동하려 합니다. 차가 막혀서 해가 지고 도착했습니다.
근데 문을 닫았는데? 망했네. 장사를 안 하네. 사장님 장사 안 하시나? 사장님 장사 안 해요? 한, 해요? 어디로 들어가요? 아, 문이에요? 아유, 뭐 버스를 탔는데 다 백삼십이 번이라고 써있는데, 아니 근데 백삼십이 에이라고 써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버스에 표시가 안 돼 있으니까 일단 백삼십이를 탔는데 일로 안 꺾이고 절로 가는 거예요. 내려가지고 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걸었네. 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네.
여기요? 브라질보다 위험해요? 그래도 뭐 총 이런 거는 아르, 아르헨도 있어요?
네, 총 있죠. 그럼요.
어, 근데 비가 와서 거리, 거리에서 애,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오토바이 도동도 강도도 그냥 뭐 거쳐 들어다니는데.
아, 오토바이 타다 그냥 위협하고 뺏어서 가고. 음. 택시 타고 가야겠구나.
너무 겁없이 다녔습니다.
사장님 그냥 시킨 대로 주세요.
밑반찬만 봐도 행복했습니다. 주로 교민들이 많이 옵니다. 비빔밥에 알탕까지 너무 맛있었습니다.
앞에 있는 친구들이 배달하는 친구들이에요?
아내는, 아내는 경찰이요.
아, 두 분이 경찰이에요?
경찰. 우리 집 지켜주는
사설 경찰이에요? 아니면
차도 사실 경찰이요. 경찰은 낮에 근무하고 밤에
아, 낮에는 공공기관에서 근무를 하고 저녁에는 사적으로 여기서. 어, 어,
뭐라고 하셨는데 카메라가 안 좋아 잘 안 들립니다. 하지만 아르헨티나 치안에 대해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아, 예. 바가지 막 이런 것 때문에 자꾸 그냥 우버만 부르게 되고.
그렇죠.
그-
택시 같은 경우에는 타면은 그 뺑 돌잖아요. 돌면 자꾸 더, 그 갔는데도 거기서 뺑뺑 돈다고 얘들이. 돌면은 밤에 이렇게 보면은 낮에 보면 다른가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여행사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 딱 간다 그러면 딱 간 요금이 나와가 있잖아요. 그럼 그거 딱 갖다 집 앞에 딱 내려줘.
음, 그쵸. 네, 그게 좋죠. 네.
차 안에.
아, 벌써 왔어요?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조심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즐거운 여행 가시고요.
얼마, 얼마에 가는 거예요?
아니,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
확실하게 이야기하고 가야죠. 그냥 타지 말고.
저 문 앞에 있는 사람이 경찰입니다. 사장님 아들 같은데 요금 바가지 안 쓰게 도와주셨습니다.
Sí, está cerca de Estación Ángel Gallardo. A dos, tres cuadras de ahí. Sí. ciento sesenta. Listo. 백육십 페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네. 아, wait, wait, wait. 아, 우산. <laughs> 네, thank you.
들어가세요.
집에 거의 다 왔는데 조심하세요라는 말이 자꾸 신경 쓰입니다.